안녕하세요, 사랑이 여러분. 제가 오랜만에 들어왔죠? 지금은 D-Day. 그래서 오늘 기말고사입니다. 기말고사 일 일차가 끝났어요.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지고 있어요. 지금은 한 시 몇 분 정도 됐거든요. 이제 집 가고 있습니다. 아우, 오랜만에 사랑이 본 이름을 외치니까 <laughs> 어색해요. 해가 진짜 세네요. 내일하고 내일 모레만 시험 보면 끝납니다. 그 다음 날은 무슨 날이게요? <laughs> 그 다음 날은 아직 공개 안 하고 내일, 내일이랑 내일 모레도 어, 찍었겠죠? 제가? <laughs> 이게 이제, 이제 집 가서 밥 먹으면 되고요. 이제 영상은 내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내일 만나볼게요. 어, 잠깐! 아직 일 일차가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지금부터는 공부하는 영상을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공부하는 영상은 여기까지. 이제 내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로 가볼까요? 고고싱! 오늘이 일 일차입니다. <laughs> 잠바는 똑같죠? 이제 내일 마지막 삼 일차만 남았습니다.
아까는 친구랑 걸어왔느라 못 찍었어요. 이제 지금 찍으려고 합니다. 짠! 바지도 똑같아 보이죠? <laughs> 이제는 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이제 집에 이제 곧 도착할 예정입니다. 영상은 좀 짧지만 내일로 가볼까요? 음, 마지막 기말고사 삼 일차가 끝났습니다. 예! 아, 이제 기말고사가 끝나서 너무 좋네요. 예. 지금도 집에 걸어가고 있습니다. 같은 화면 아닙니다. <laughs> 카메라가 걸어다니면서 흔들려서 어지러우실 수도 있어요. <laughs> 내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. 내일은 무슨 날이냐면요. 바로 저의 happy birthday 생일이랍니다. 영상이 십일월 아니 십이월 팔일에 올라가기도 생일이 이미 지난 후에 올라갑니다. 기말고사 이제 인 분 사랑이들, 그리고 시험이 기말고사 시험이 끝난 사랑이들 너무 수고하셨고, 이제 시험 보는 사랑이들 힘내시길 바랍니다. 예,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사랑이들 안녕.